수석동 도시개발이 수석동 도시개발 단일 사업으로 추진된 것이 아니라 터미널 이전과 같이 연계돼서 추진되다 보니까 좀 복잡한 양상으로 흘렀고 주민들 간의 갈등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해 당사자들과 참 여러 차례 간담회와 토론회를 했습니다. 그 자리에서 뭐 큰 소리가 날 때도 있었고, 그렇지만 제가 찬성하시는 분, 반대하시는 분, 관심 있는 분들 다 모아놓고 대토론회를 했습니다. 거기에서 서로 주장하는 바에 대해서 서로들 이해를 해주셨어요. 우리 인구의 증가 추이나 이런 걸 때문에 좀 줄였지만 일단은 한 절반 수준에서 추진을 하고 이 사업이 잘 될 경우 2단계, 3단계 사업으로 수석동 도시개발을 해 나가겠다라고 그때 발표를 했습니다. 그 우리 시의 정책이 결정되고 나서 잠시 중단되었던 용역은 바로 다시 재개가 돼서 용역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도시개발 구역 지정을 어떻게 할 건지, 개발계획 수립을 위한 기초조사와 자료를 분석하는 과정에 있고요. 저도 보고를 받았습니다만 중앙부처와 협의 과정에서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시가 이렇게 개발하겠습니다라고 지금 시민 여러분들께 발표하기는 좀 이릅니다. 왜냐하면 발표를 해놓고 협의 과정에서 변경돼서 우리 또 바꿔야 됩니다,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행정에 대한 연속성이나 신뢰성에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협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발표를 하려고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. 금년도 중으로 이렇게 구역을 지정하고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난다면은 이제 충청남도의 실시계획을 또 승인받고 환지계획을 또 수립해야 되고 이런 절차들이 좀 남아있다는 말씀 드립니다. 저는 시민 여러분들께 수석동 도시개발과 관련해서 이 절차에 대해서는 좀 공개를 하면서 가겠다는 게 기본 입장이라는 말씀 드리고 과정 과정에 설명회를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